안녕하세요, 문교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유엑스링크 코인입니다. 현재 유엑스링크 코인은 이십사 년도 고점부터 끝없는 하락으로 인해 고점 대비 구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코인은 끝없는 하락은 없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유엑스링크 큰 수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유엑스링크 차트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 업비트 기준 유엑스링크 일봉 차트고요. 요즘 시장을 봤을 때 오를 코인들만 올라가고 그 뒤로는 미친 듯이 빠지는 흐름인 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현재 유엑스링크 코인을 보시면 다른 상승했던 코인들과 같은 상승 패턴이 하나 보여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형태의 하락쐐기형 패턴입니다. 하락쐐기형 패턴은 이런 식으로 쐐기가 형성된 이후 상승의 가능성을 높게 생각할 수 있는 패턴입니다. 보통 하락쐐기형 패턴은 이 수렴의 끝 부분에서 상승이 나오기 마련인데 현재의 유엑스링크를 보셔도 거의 수렴의 끝에 다다른 모습이 확인되시죠? 이 뜻은 조만간 유엑스링크가 엄청난 폭등을 이어갈 수 있다는 뜻과도 동일한데, 이렇게 하락쐐기형 패턴으로 인해 큰 폭등이 나오기 전에는 한 가지 특징이 발견되기 마련입니다. 바로 거래량이 마지막에 터져준다는 건데, 현재 유엑스링크를 보시면 여태까지 지지부진했던 거래량에 비해서 지금은 거래량이 집중적으로 모여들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이렇게 하락쐐기형 패턴이 나오는 과정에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급증한다는 거는 단순히 넘어갈 만한 문제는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 거래량과 주가가 같이 폭등할 수 있는 숨겨진 이슈가 하나 더 있습니다. 현재 유엑스링크는 바이낸스에 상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에 바이낸스 상장 투표에서 일 위를 한 이력이 있죠. 그리고 저는 이 상장 투표에서 유엑스링크가 일 등을 하고 있다는 건 사월 칠일에 먼저 정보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가 나오고 나서 바로 상승한 것도 아니죠. 다시 차트를 보시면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는 구 일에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이틀 전 칠 일에 상승할 만한 정보를 미리 알고 있었죠. 그리고 이때부터만 해도 무려 삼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게 바로 정보의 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업비트에 상장한다고 상장비 맞고 몇십 프로 몇백 프로가 오르는데 국내 거래소에 있는 코인이 세계 일 위 거래소 바이낸스에 상장한다 그러면 엄청난 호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이슈 때문에 최근에 엄청난 상승폭을 보여줬는데, 만약에 바이낸스 상장이 현실화가 된다면 유엑스링크는 앞전 상승보다 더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보 저는 남들보다 빠르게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만 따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원래는 제 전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항상 영상에서 투명하게 타점을 전부 올려드렸는데 현재 이걸 악용해서 다른 유튜버들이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사기를 친다던가 아니면 금전 요구를 해서 가입비 같은 걸 받는다던가 하는 안 좋은 상황이 여럿 발생되면서 이제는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만 구독자 인증 후에 타점을 공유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아래 보이시는 공일공 사오육칠 팔삼육일 번호로 문자 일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전략 대응, 목표가, 투자 복귀까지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릴 겁니다. 현재 진입하신 비중에 대해서 구간별로 어디서 매수랑 매도를 해야 되는지 미리 말씀드릴 거고, 목표가에 대해서도 일 차 목표가 그리고 최종 목표가 이렇게 두 번으로 나눠서 안전하게 수익 끌고 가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겁니다. 그리고 선투자를 진행하고 먼저 수익을 본 다음에 어떻게 해서 수익을 받는지를 제가 제공해드리는 교육 자료를 토대로 상세하게 교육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사오육칠 팔삼육일 번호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신 구독자분들, 저 문교수가 수익 최대한 극대화시켜 드리겠습니다. 금전 요구하는 일 절대 없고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오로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아래 번호로 문자 일 보내주시는 거 일 분도 안 걸립니다. 문자 보내신다고 돈 드는 건 아니지만 반대로 일 분만 투자해서 문자 보낸 다음 수익 가져갈 수만 있다면 문자 안 보내실 이유가 없는 거겠죠. 자, 그리고 문자 주신 분들께는 오전 아홉 시 전에 매일 급등 코인도 같이 추천드리고 있는데 매일 오전 아홉 시마다 급등했었던 코인들을 한 번씩 확인해 보셨을 겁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런 급등 코인들을 잡아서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고, 종목 분석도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제가 종목 공유해드리는 정보방을 보시면 오늘은 아르고코인 그리고 유엑스링크 코인 추천드렸고요. 정확히 오전 아홉 시 전에 미리 추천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아르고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십오 분 무려 십오 분 만에 삼십사 퍼센트가량의 수익이 나와줬고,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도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십오 분까지 무려 십오 분 만에 십사 퍼센트가량의 수익이 나와줬죠. 단순히 이렇게만 보여드리면 신빙성이 전혀 없기 때문에 지금 제 실제 투자 내역을 오픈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작정 제가 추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저도 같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는 현재 플러스 십 퍼센트 구간에 절반 익절하고 나머지는 들고 가고 있는 상황이고, 아르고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삼십 퍼센트 구간에 절반 익절하고 나머지는 플러스 십 퍼센트 구간에 로스만 걸어두고 계속 끌고 가볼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익 너무 잘 보고 있고 아래 보이시는 공일공 사오육칠 팔삼육일 번호로 문자 칠 하나만 보내주시면 이렇게 급등 코인 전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시고 문자 보내시는데 일 분도 안 걸립니다. 문자 보내신다고 돈 드는 건 아니지만 반대로 문자 보내심으로 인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면 문자 안 보내실 이유가 없는 거겠죠. 자, 그리고 추가로 업비트로 돌아가서 이 종목들을 왜 추천드렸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르고 같은 경우에는 어제 제가 이 영상으로 정확하게 N자 반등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영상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정확하게 N자 반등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아르고 일봉 차트를 보시면 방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정확하게 이런 형식으로 N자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지금 아르고 같은 경우에는 아직 추가 상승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 그리고 최종 목표가 이렇게 두 개의 구간을 두고 대응하고 있고, 이 부분 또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는 네 시간봉 차트상 현재 이런 형태로 헤드앤숄더 패턴이 진행 중인 상황인데 왼쪽 어깨와 머리 부분 고점은 만들어졌지만 아직 오른쪽 어깨 고점이 형성되지 않은 상황이어서 한 번의 상승을 더 기대해 볼 수 있었고, 보통 거래량이 이렇게 바닥이 났을 때 그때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기가 쉽기 때문에 보통은 이렇게 거래량이 바닥을 쳤을 때 오른쪽 어깨가 형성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마침 거래량이 바닥을 치고 있는 상황에서 매수세가 급격하게 올라가는 걸 보고 추천을 드려서 수익을 가져간 거고, 유엑스링크 또한 아직도 추가 상승분이 남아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타의 장점이라면 이런 하락 추세 전환 패턴이 나오더라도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정보방에 급등 코인 보내드릴 때는 아홉 시 전에 매수하시고 우선 십 퍼센트 구간의 절반 지정가 매도 걸어 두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바쁘시더라도 그냥 아침에 출근하시기 전에 매수하시고 동시에 십 퍼센트 구간의 지정가 매도까지 걸어 두시면 그냥 출근하셔서 휴대폰만 잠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아침에 삼 분 아니면 오 분만 투자하셔서 백만 원만 투자하신다고 해도 십 퍼센트 수익이면 하루 일당 십만 원 벌어 가시는 거고, 삼백만 원을 투자하셨다면 십 퍼센트 수익이면 삼십만 원에 하루 일당 벌어 가시는 거죠. 그리고 지금 옆에 보이는 정보방 이거 수정한 거다, 조작한 거다 라고 생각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이걸 지금 수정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처럼 수정하게 되면 여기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돼서 수정해서 보여드리는 거 아니라는 거 따로 포토샵에서 거짓 인증하는 거 아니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투자 내역 화면 또한 조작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계속 변동 일어나고 있는 정상적인 제 업비트 계좌입니다. 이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고 지금 이렇게 매일 급등 코인 추천 받으시면서 십 퍼센트씩 차곡차곡 수익 쌓아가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공일공 사오육칠 팔삼육일 번호로 문자 칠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정보방 참여하실 수 있게 빠르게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금전 요구하는 일 절대 없습니다. 대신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만큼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구독자분들께 돈 안 받아도 될 만큼 이 코인들로 돈 많이 벌어가고 있으니까 구독자분들께서는 열심히 따라오시면서 돈 같이 벌어가셔서 인증 많이 해주시고 수익 많이 봐주시면 됩니다. 믿고 와주신 만큼 수익으로 보답드릴 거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